아, 제가 너무 오랜만에 그 무대에 서가지고요. 집에서 연습을 해봤는데 삼십 분이 나오더라고요. 근데 저는 이십 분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오 분이라길래 이십오 분에 맞춰서 좀 빨리 얘기하면 되겠다 생각을 했는데 정말 이십 분 안에 끝내야 됩니까? 예. 그러면 제가 매우 빨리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학교 다닐 때 너 뭐 했냐 이렇게 물어보잖아요. 그러면은 좀 딱히 공부를 잘한 것도 아니고 아, 연애를 많이 한 건 아닌데 여행은 조금 특이하게 많이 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가 다닌 여행이 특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도 이런 거 하나 들고 있는데요. 예. 여행을 가면 항상 이런 걸 걸어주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여행을 갔다 오면 또 이런 걸 챙겨주시는데 이렇게 하나하나를 싸가다 보니까 어, 너무 재밌는 얘기인 것 같다라는 분들도 있고 또 아, 나도 해먹을 만큼 해먹었으니까 이제 후배들에게 좀 전수를 해줘야겠다는 생각에 책을 한번 썼습니다. 그래서 책을 내고 나니까 아, 그러면 조명화 씨는 어디를 어떻게 여행을 갔다 오셨냐고 질문을 많이 받잖아요. 그럴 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합니다. 캠퍼스 밖으로 행군하라는 그 어디를 어떻게 많이 다닌, 다닌 것에 관한 얘기가 아니라 여행을 어떻게 가는가에 대한 제 고민이다. 여행이 방법론에 관한 이야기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제 주제는 여행을 어디까지 가봤니가 아니라 어디까지 해봤니? 이게 제 강연 주제입니다. 아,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B급 여행 조명화입니다. 첫 번째, 제가 여러분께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여행 좋아하십니까? 아, 오늘 강연의 주제를 보니까 뭐 음악도 있고 환경이나 이런 가치 철학에 관한 얘기도 있는데 여행 가장 큰 장점은 누구나 할 수 있다, 이게 아닌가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여행을 좋아하고 실제로 우리가 여행을 많이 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그럼 여행이란 뭘까요? 이 질문을 드렸을 때 사실 받게 되는 그 답변들이 너무 어, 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어느 순간 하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비행기를 타고 어딘가를 가서 멋있는 것을 보고 맛있는 것을 먹고 와야 여행이 아닌가라는 답변을 제가 많이 받곤 하는데요. 만약에 휴대폰을 통신기구로만 우리가 생각을 했다면 아이폰이 탄생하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이십일 세기에는 대학생에게는 여행이라는 게 좀 더 유연하게 넓은 의미로 받아들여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 여행이란 무엇일까에 관해서 고민을 해보기 시작했습니다. 굉장히 멋있는 설경이죠. 제가 찍은 사진은 아닌데요. 제가 어느 날 주말에 자다가 일어나서 집안 청소를 하다가 쓰레기를 이렇게 버리려고 집 앞에 나갔습니다. 그런데 눈이 너무 멋있게 온 겁니다. 그래서 수백 번을 제가 보던 아파트 앞인데도 불구하고 이 풍경이 너무나 멋있어서 기억에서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일 분 정도겠죠? 제가 그 광경을 멍하니 쳐다봤습니다. 그러면 이 일 분은 집 앞에서의 이 경험은 과연 여행일까요? 아닐까요? 저는 이게 여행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여행이라는 게 꼭 어딘가를 멀리 며칠 자고 와야만 여행은 아니겠구나. 여행의 리얼리티라는 것은 그런 것에 있지 않겠구나라는 고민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난 사, 오 년간의 사진과 여행 갔을 때 썼던 글들과 자료들을 정리하면서 내가 생각하는 여행의 리얼리티란 어딘가를 멀리 가는 게 아니라 이러이러 이러한 가치가 중요하다라는 결론을 내렸고요. 오늘은 그 세 가지의 가치에 관해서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피티가 넘어간 게 약간 좀 문제가 있는데요. 제가 드래곤볼이라는 만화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일본 후쿠오카의 평화의 공원에 가서 이런 기념사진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사진이 뭐 재밌자고 보여드리는 건 아니고요. 여기 위쪽에 있는 두 분이 일본인입니다. 그래서 월드카프 글로벌 리더십 캠프라는 프로그램에 참가를 했을 때 이 프로그램은 특이하게도 한국에 유학을 와 있는 일본 유학생들과 일본 여행을 같이 하는 프로그램이었습니다. 사실 일본에 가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일본에 가는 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요. 일본인들을 만나는 것도 어려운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일본인들과 여행을 하면서 흉금 없이 정신대 문제, 위안부 문제, 독도 문제에 대해서 정말 폭넓은 대화를 나눈 경험은 제게 잊혀지지 않은, 잊혀지지 않는 여행 경험으로, 추억으로 남았습니다. 이게 제 첫 번째 해외여행입니다. 여러분, 연예인 만나신 적 많으시죠? 연예인이라는 게 저는 굉장히 특별한 존재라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싸이월드 일촌 봉사대라는 캠프에 가서 아, 정말 연예인들이 단순히 연예인들이 아니라 나와 똑같은 동료고 파트너구나, 같이 봉사를 할 수 있는 사람들이구나라는 경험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두바이에 갔을 때입니다. 두바이에는 아시다시피 정말 신기한 것도 많고 이색적인 것도 많은데요. 제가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바로 저 세계 최고층 건물입니다. 제가 방문했을 때는 건립 중이었기 때문에 완공된 모습은 볼 수가 없었지만 완공되기 직전에 그 이 건물을 직접 짓는 분을 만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가 단지 높은 건물을 보고 왔다면 특별한 일은 아니었겠지만 그 건물을 만나, 만들고 있는 분들을 만나고 온 거는 정말 특별한 기억으로 남았습니다. 두 번째 가치, 여행 가서 무엇을 했냐만큼 중요한 건 없다고 생각합니다. 똑같은 여행을 가더라도 똑같은 사진을 남기더라도 내가 한 행위에 따라서 그 여행의 깊이가 달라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이거는 괌에 갔을 때의 사진입니다. 그래서 보내준 후원업체가 괌에서 한국의 문화를 상징할 수 있는 물건을 팔아봐라 라는 미션을 줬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 왼쪽 위 친구들을 보시면 불량식품을 팔았고요. 화투짝을 팔았습니다. 그래서 일 달러에 한 장씩 이렇게 파는데 사람들이 좋아하죠. 부담 없이 사갑니다. 근데 저희 팀은 조금 우리는 정말 문화적인 가치를 담아보자 라는 생각에 스크랩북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독도라고 새겨진 지도도 담고 우리 팀 소개도 넣고 한국어로 된 포스터도 만들고 해서 넣었는데요. 세 시간이 넘게 팔았는데 딱 한 분이 사가셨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아직도 저는 기억에 나요. 그래서 얼마면 되겠냐 이러길래 주고 싶은 만큼 줘라 그랬더니 오 달러를 주고 사가셨더라고요. 그래서 아홉 권이 남았잖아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처치를 해야 되냐, 가지고 왔는데 들고 갈 수는 없고, 그러다가 생각 중에 저희가 마지막 날에 그 마케팅 프리젠테이션을 현장에서 했는데 심사위원들한테 한 권씩 드렸습니다. 너희들을 위해 준비했다. 그래서 사실 장사는 저 친구들이 훨씬 잘했는데 대상은 저희 팀에게 돌아온 <laughs> 기억이 나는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배경 설명을 안 해도 빨강색만 보고도 중국이구나 다들 아시더라고요. 그래서 중국에서 태권도 공연을 한 적이 있는데 외국인들 앞에서 아, 저는 정말 태권도를 잘하는 것도 아니고 프로페셔널도 아니고 실수도 많이 했지만 같이 보여주고 그걸로 인해서 대화를 할 수 있고 소통을 할 수 있다는 경험, 그게 저는 굉장히 오랫도록 기억에 남더라고요. 특히 어, 현대자동차는 그 북경의 공식 지정 차량으로 택시가 실제로 현대 차량으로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택시를 타보는 것은 어렵지 않은 일일 수 있겠지만 택시를 만들고 있는 사람을 만나본 것, 이것이야말로 제가 여행에 얻어 가서 새롭게 깨달은 가치가 아닌가 합니다. 세 번째 가치는 당연한 거겠지만 무엇을 느꼈니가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똑같은 발리라는 아름다운 섬을 가더라도 부장님과 출장을 가는 것과 허니문으로 가는 거는 정말 엄청난 차이가 있겠죠.
독일 베를린에 갔을 때의 일입니다. 아시다시피 베를린은 분단의 흔적과 세계대전의 흔적이 굉장히 곳곳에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주목했던 거는 바로 저 분단의 벽 옆에 있는 조형물입니다. 우리나라의 북, 남북한 대통령이 거닐고 있는 장면을 조각을 해놓은 건데요. 수많은 여행객들이 오고 가는 베를린이지만 한국인들은 이걸 보면 느끼는 거가 분명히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제가 북한에 갔을 때의 일입니다. 그때는 육로가 뚫려서 버스를 타고 지나가는데요. 앞장으로. 예, 너무 그러면 그냥 설명을 드릴게요. 북한에 갔을 때의 일인데요. 그 북측 출입측 사무소를 지날 때 버스가 멈춥니다. 그리고 앞문이 열리고 북한군 장교가 탑니다. 그때 잠실에서부터 정말 웃고 떠들고 이렇게 가던 우리 동기생들이 말을 잃었습니다. 십 초 동안 뚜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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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와서 다시 나가는 그 십 초. 그 십 초가 유쾌하거나 상쾌한 경험은 물론 아니었지만 그 순간 저는 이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아, 대한민국은 삼천리 금수강산이 아니구나. 대한민국은 북한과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섬이구나 라는 깨달음을 그 십 초 안에 어, 느끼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대학생 여행의 진정성은 어디를 멀리 가고 오래 가고 남들이 안 가는 오지를 가는 데 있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제가 말씀드린 대로 누구를 만나고 누구와 함께 여행을 했고 내가 무엇을 했으며 무엇을 느꼈는가가 결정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여행들을 공모전 여행이라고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여행과 공모전 여행은 그럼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제가 이렇게 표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를 전체 화면을 해제하고 한 장씩, 예. 그래서 공모전 여행 가장 큰 장점은 일단 돈이 안 든다는 겁니다. 여행은 가고 싶은데 돈이 없잖아요, 대학생들. 그럴 때 그 비용을 후원받을 수 있다는 게 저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것도 장점이지만 단지 그게 다는 아닙니다. 전문가들과 여행을 할 수 있다는 점, 전문가들과 스페셜한 경험을 하고 특별한 추억을 만들 수 있다는 점, 그리고 학교 안에서뿐만이 아니라 학교 밖이 모든 전국의 대학생들과 어울릴 수 있다는 점이 공모전 여행의 장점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더군다나 교수님들한테 얘기하기도 좋죠. 아, 교수님 저 이런 봉사활동을 하러 해외에 가는데요. 사인 좀 해주세요. <laughs> 이러면은 사실 그 어떤 교수님이 그걸 반대를 하시겠습니까?
단점이 있다면 뽑혀야 보내준다는 건데요. 저도 정말 많이 떨어졌는데 이 단점만큼은 어떻게 해결하기가 정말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제가 오늘 강연 시간에 여유가 있었다면 그 면접 요령이라든지 준비하는 방법, 저만의 노하우 등도 얘기하고 싶지만 시간 관계상 책을 보시라고 말씀드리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런데 공모전 여행의 단점이 하나가 더 있었습니다. 바로 대학생만 할 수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너무 부럽습니다. 직장인이 되니까 돈은 있는데 시간이 없어서 못 가는 이런 더러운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다시 한번 고민을 했죠. 내가 찾던 여행의 진정성이라는 게, 그 가치라는 게 과연 직장인이 돼서는 찾을 수 없는 것일까? 그래서 세계 견문록이라는 동아리를 만들고 여행에 관한 다양한 실험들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여행, 갈 때까지 한번 가보자 라는 생각에 이 동아리를 시작을 했고요. 맨 처음에는 어떻게 시작을 했냐면 여행을 주변에 좀 특이하게 갔다 온 선배나 친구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친구들을 모셔놓고 아, 형 여행 얘기 좀 해주세요 라는 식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모임은 정보통신부 해외 인터넷 봉사단으로 그 키르키즈스탄이라는 정말 지도에서 찾기도 쉽지 않은 나라를 갔다 온 분을 모셔서 얘기를 했는데요. 그분의 경험이 저는 너무나 인상적이었어요. 단순히 봉사활동만 하고 온 게 아니라 한국에서부터 거의 사천만 원에 상당한 후원을 받아서 현지에 거의 피씨씨를 차려주고 왔더라고요. 아, 내가 여행을 키르키즈스탄으로 가지는 못하지만 키르키즈스탄을 갔다 온 사람의 얘기를 듣는 것도 여행이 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그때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 친구 한 명이 여행을 갔다 와서 책을 냈습니다. 아우, 대단하다. 와서 얘기 좀 해줘라. 이랬죠. 이 친구가 이제 피디 지망생이었는데 전 세계를 다니면서 동영상을 찍고 그걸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반응은 별로 없었지만 와, 책을 쓸 정도면 확실히 깊이가 있는 여행을 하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그때부터는 여행 작가들만을 모셔야겠다. 초빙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국내 최초의 여행 작가 전문 북세미나 클럽이 시작되었습니다. 공팔 년 사월부터 이번 주 수요일까지 서른 번의 모임을 했고요. 스물일곱 분의 여행 작가분들이 찾아주셨습니다. 이 모든 분들이 사실 저는 기억이 너무나 많고 여러분에게 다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지만 후기를 홈페이지에서 활용해 주시고요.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분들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제가 생각하고 있었던 직장인 여행의 리얼리티를 구현하신 분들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첫 번째는 만화가 율린 씨입니다. 만화가가 남미로 여행을 갔다 왔습니다. 갔다 와서 뭘 했을까요?
그렇죠. 그걸 주제로 책을 썼습니다. 그러면 이분에게는 이것은 여행이었을까요? 일이었을까요? 저는 이게 너무 재밌어서 이런 분들을 또 찾아봐야겠다라는 생각에 김혁 씨라는 분을 모셨습니다. 저는 김혁 씨를 만나기 전에는 테마파크 기획가, 장난감 전문가라는 직업이 존재하는지조차 몰랐습니다. 그런데 이분은 일본을 무려 삼백 번을 갔다 오셨는데요. 이분에게는 일본을 갔다 오는 게 일이 아니었습니다. 취미였습니다. 자기가 좋아하는 장난감 사러 가고 자기가 좋아하는 테마파크 보러 간 거예요. 그래서 이분에게는 아, 일이 취미고 취미가 일인 도인의 경지에 이르셨구나라는 생각을 이때 새로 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분은 여러분 다 아시는 국내 최초, 국내 최재, 국내 최다 뭐 이런 기록들을 다 가지고 있는 랑타이 마케터 유경수 씨입니다. 유경수 씨가 직장을 그만두고 해외여행을 이 년, 일 년을 갔다 오셨습니다. 당연히 전 세계의 공연을 다 보고 오셨겠죠. 그래서 카니발 로드라는 책을 쓰셨어요. 그랬더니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요? 국내의 모든 공연 기획사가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왜냐하면 이런 분이 없기 때문이죠. 그래서 저는 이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흔히 여행이란 게 일탈이다. 내가 가진 모든 것을 버려야만 갈 수 있는 거다. 그리고 여행을 가는 사람을 보더라도 부럽긴 하지만 갔다 와서 저 사람 뭐 먹고 살려고 저럴까 걱정도 되잖아요. 근데 저는 오히려 반대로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행이야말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는 원동력이며 내 능력을 키울 수 있는 투자다. 저에게 이 여행의 방법을 적용시켜 본다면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베트남 항공 한국지사에 근무를 하고 있는데요. 제가 만약에 관광청에 들어가서 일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관광청에 apply를 하는 게 좋을까요? 아니면 세계 여행을 떠나서 전 세계의 관광청을 여행하고 그분들을 만나서 나 한국에 가면 너희 나라에 이 일 알리는 일을 하고 싶다라고 인맥을 쌓은 다음에 한국에 와서 apply를 하는 게 좋을까요? 정답은 이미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이런 여행, 직장인들이 떠날 수 있는 여행, 자신의 능력을 키울 수 있는 여행은 뭐라고 부르면 좋을까요? 저는 테마 여행도 좋고 컨셉 여행도 좋지만 B급 여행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영화에 비유하자면 모든 사람이 즐길 수 있는 블록버스터, 패키지도 아니고요. 정말 극소수의 사람만이 좋아하는 오컬트 영화, 그러니까 오지 영화도 아니에요. 하지만 B급 영화에는 그 사람, 그 감독만의 상상력과 창의력이 풍부하게 담겨있고 그걸 보는 애에게 감동을 주는 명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런 여행을 B급 여행이라고 부르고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여러분에게 던지고 싶은 질문이 있다면 그것은 여러분의 B급 여행은 무엇일까? 라는 걸 한 번쯤 고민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하는 것입니다. B급 음악 여행이 될 수도 있고요. B급 건축 여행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 B급 여행을 하시다 보면 여러분의 캐리어에, 공모전에, 인생에 정말 재미있고 흥겹게 할 수 있는 돌파구가 뚫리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동아리에서 앞으로 계속 이어나가고 싶은 여행 실험들을 소개해드리고 끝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행 작가만 섭외를 하다 보니까 이제는 다른 전문가도 한번 모셔보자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요. 이번 주 수요일 날은 그래서 테드엑스와 트위터로 책을 쓰신 분들을 모셨어요. 앞으로는 건축, 미술, 역사, 문화 등 다양한 분야의 전문가들을 모셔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그걸 여행과 섞어보는 실험을 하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지사를 모집하는 겁니다. 저희 세계 견문록이라는 북세미나는 열 명으로 한정을 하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참가를 못 하시는 점이 항상 아쉬웠거든요. 여행 좋아하시는 분들 지사장 모집에 열심히 지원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청년 작가단 프로젝트를 통해서 그 신진 작가분들을 같이 모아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여행책을 쓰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 문을 두드려, 두드려 주시고요. 개인적으로는 캠퍼스 시리즈 삼 부작을 완성하고 싶습니다. 첫 번째 책이 이제 공모전 여행을 담은 캠퍼스 밖으로 행군하라라는 책이고요. 두 번째가 캠퍼스를 소재로 한 국내 여행 안내서입니다. 캠퍼스로 행군하라라는 책을 쓰고 싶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여행을 통해 삶의 가치를 찾은 이들을 인터뷰해서 인터뷰 모음집을 엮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세 권이 캠퍼스에서 고민하고 있는 대학생들에게 조그만 도움이 되었으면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여행 실험을 통해 얻어낸 여행의 가치들을 여행 학교를 통해서 전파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마디만 더 드리자면 여행이란 행복과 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축을 할 수도 없고요. 남에게 양도를 할 수도 없습니다. 지금 여행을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당신의 젊음, 당신의 인생에 관한 범죄라고 생각을 합니다. 발표 마치겠습니다. B급 여행이었습니다.